한 소년이 흘린 피, 백제를 무너뜨리다. 육백육십 년 황산벌, 계백이 이끄는 오천 결사대가 신라군 오만을 연달아 꺾자 신라는 두려움에 휩싸입니다. 그 순간 신라 장군 김품일은 어린 아들을 불렀습니다. 관창아, 네가 나서야 할 때다. 아직 열여섯이던 김관창은 주저없이 창을 쥐고 말에 올라 적진으로 달려들었습니다. 하지만 곧 계백에게 붙잡히죠. 투구를 벗겨본 계백은 놀랍니다. 이렇게 어린아이까지 차마 죽일 수는 없다. 그는 관창을 말에 결박해 신라 진영으로 돌려보냅니다. 그러나 관창은 울부짖습니다. 차라리 다시 싸우다 죽겠다. 다시 말을 몰아 적진으로 돌격한 관창. 두 번째로 잡힌 순간 계백은 눈을 감은 채 칼을 빼듭니다. 안타깝구나 허나 어쩔 수 없다. 결국 관창의 머리는 자신이 타고 온 말에 묶여 신라 진영으로 보내졌고 그의 죽음은 신라군에 꺼져가던 불씨에 불을 지펴 결국 백제를 무너뜨립니다.